유저세요? 아. 지금 천이 좀 때리고 있어요. 맞을만 해가지고. 오호. 지금이니! 오! 아!
야, 단체로 이리 와봐, 단체로.
그래가지고 지금 천이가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생일빵 컨텐츠로 도발하기 컨텐츠 하고 있어요.
<laughs>
어? 오!
아, 대성공이다. 야, 이 정도면 대성공이다. 인정? <laughs> 인정?
기분 좋아졌다. 기분 좋아졌다.
아, 근데 이거 개웃겨, 이거.
다시 한 번 더 장전하자. 다시 한 번 더 장전하자.
아니, 단체로.
다시 한 번 더 장전하자.
단체로 이리 와봐. 단체로, 단체로.
내가 이렇게 말했거든? 이제 천지 오면 돼. 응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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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제 천이 때리자.
<laughs>
지금이니!
아, 나 뭐, 이거 대성공이야, 이거.
이거 성공이야.
대성공.
빵!
아,
팡!
아,
<laughs>
아, 아, 개웃기고.
아, 천아 생일 축하한다. 아이고, 인탁이 생일 축하해. <laughs> 이거 4대1 팀전으로 하면 상대 엄청 화나겠다.